야, 이거 이상하게 그렸어. 야, 이거 뭐지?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깨걱.
안녕! 오늘 미션을 만약에 걸어주시면 오늘 제 얼굴을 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 얼굴 가감 없이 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미션 걸어주시고 제가 그분보다 순위가 높을 시 아니면 내가 미션에 성공할 시 걸어주신 걸 저한테 주시고, 제가 만약에 실패할 시 얼굴 낙서 걸도록 하겠습니다.
봄에 피는 제키님 도망가지 마고.
여러분 3등 이상 200개로 가자.
아, 이거 돈만 나온대?
오?
꼴도 안 난 새끼 양처럼 굴지 말고 제대로 쳐보라고.
오케이. 안 돼, 시바나. 망했다. 형변이다. 오케이. 아! 아, 이거 삼성인데. 이거 삼성인데. 시간이 좀 가라. 이렇게 계속 지면 안 되는데. 아. 나도 지금 망했어요. 조합이 하나도 지금 걱정이 안 돼.
돌아옴과 함께라면.
아, 망했다, 나.
능력이 칸의 힘으로 태어났다.
아, 뭔가 하나를 정해보자. 어? 나 이거 진다. 야, 나 이거 진다. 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
별로 보이진 않는군요.
아!
깨걱.
말씀해주세요. 자, 인중의 하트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. <laughs> 이거, 야, 소잖아, 소! 야, 보이지? 하트. 이게 원래 하트인데 이렇게 보니까 코뚜레네? 아, 아니야, 코뚜레. 아, 아, <laughs> 안경이 되는 거잖아. 안경 그려? 그냥 동그라미만 이렇게 그린다? 이걸로? 야, 너 두고 보자.
눈썹 밑에까지 해야 되지 않을까? 화장 안 건드리려면?
야, 이거 이상하게 그렸어. <laughs> 야, 이거 뭐지? 야, 이상하게 그렸어.
Oh my God.
귀여운데? 야, <laughs> 이렇게만 했는데 뭔가 아주 오, 아니야. 적당히 하자. 오, 뭐, 뭐. 적당히 하자.